자, 가보시겠습니다.
예. G4 렉스턴 2.2 디젤 한번 시운전을 해보겠습니다.
시운전이 뭐야? 시운전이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뭐 차 고치고 나왔어요. 시운전 해보게?
버릇이라.
리뷰하는데 어때요? 느낌이, 기분이 어때요?
지금 부담감이 엄청나요.
왜 부담감이 엄청나요?
예?
좋아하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근데 해가지고 괜히 모트라인한테 누가 될까봐.
네. 아, 저희한테요?
예.
아이, 뭐 그런 걸 걱정해주세요. 저희가 뭐
너 욕먹을까봐 걱정하는 거잖아.
헐! 우리 사장님은 날 너무 잘 알아.
지금 저희가 길이 이런 울퉁불퉁한 이런 요철이 많은 길을 지나고 있단 말이죠.
예. 예.
제가 궁금했던 게 이거예요. 이게 왜 이렇게 잔진동을 전혀 거르지 못하는 게 뭐 때문일까요?
예.
잔진동을 전혀 거르지 못하는 게 이제 두 가지 중 하나란 말이죠. 이게 body on frame 차량인데 그 body와 프레임 사이에 접합부가 좀 매끄럽지 못하다, 부싱이 안 좋다, 굳이 말하자면 그 이유일까요?
프레임, 예. 예.
아니면 아까 말씀하셨듯이 사장님이 쇼바 스트로크가 좀 짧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 쇼바 스트로크가 짧은 문제일까요?
근데 뭐 전체적으로 다 영향이 갈 수는 있는데 일단은 가장 큰 원인은 쇼기인 것 같아요.
네.
예.
쇼기 조금 한 5만 원만 더 주지. <laughs> 생각.
이제 안전벨트 다 매야 되잖아.
뒷자리 안전벨트 뭐하러 매요?
다 매야 돼.
지금 올해부터 바뀌었어요.
바뀌었어요.
다 매야 돼.
진짜?
응.
좋은 정보.
예. 아니, 그거 알려드리려고 일부러 그러신 거잖아요.
나 쿠팡 주려는 거 아니야?
에이. 어찌 감히 제가.
사장님, 가운데 자리에 지금 뒷열 가운데 자리에 앉아 계시니까 이왕, 네, 가운데 자리에 사람 탈만한지 좀 알려주시죠.
탈만은 한데 지금 뒷바퀴 진동이 다 느껴져요. 엉덩이로.
예. 근데 무쏘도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거든요.
아무튼
예, 물렁물렁 해가지고, 그러니까 저 출렁거리는 건 있었는데 진동이 이렇게 올라오진 않아요.
물렁물렁했지. 아니면 예.
그러면은 자, 제가 정리를 할게요. 잔진동이 많이 올라오는 이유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자면, 쌍용은 신차, 그레이트, 위대한 네 가지를 가진 차를 만들어야 되는 상황에서 돈은 없고, 자, 일단 딱딱하게 만드는 거야. 딱딱하게 만들어. 그래서 딱딱하게 만드는 거에 포커스를 맞췄어. 탄탄해졌어. 탄탄하게 하다 보니까 지금 body on frame 사이에 있는 부싱도 잔진동을 거르지 못하고, 쇼크도 지금 이 잔진동을 거르지 못하고, 원래는 이 두 가지 토끼를 다 잡아야 그게 좋은 주행 질감을 좀 느끼게 해주는 자동차일 거고.
그런 역할을 할 텐데, 이렇게 너무 딱딱하면은 오프로드에서는 사실 안 좋을 수는 있어요.
예. 근데 사실 오프로드라는 게 쌍용이 이게 frame body를 사용해가지고 이 차를 만든 게요, 진짜 오프로드 때문에 frame body를 쓴 건 아니에요.
그렇죠.
예.
개발비도 있을 거고.
개발비도 그렇고 모노코크를 사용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큰 차를 만들려니 만들어 본 적도 없을 뿐 더러 돈도 너무 많이 드니까 그냥 frame body를 사용해가지고 거기에 오프로드라는 마케팅 포인트를 하나 끼워 넣은 것 뿐이란 말이죠. 그래서 저는 승차감은 차라리 물렁물렁 해가지고 아, 좀 안정감이 떨어져 보다 이게 더 안 좋은 것 같아요.
안 좋다.
네.
일단 물렁물렁한 게 살짝이라도, 왜냐면 뒤에 이제 이 차는 가족들을 타는 차인데 작은 차였으면은 뒤에 뒷자리를 생각 안 했으면은 오히려 그렇게 지금이 나을 것 같은데, 가족들을 생각하면은 뒤에서는 정말 장거리를 뛴다고 했을 때 엄청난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요.
이게 낫다. 아,
그래서 사실 어쨌든 좀 중후하게 타는 차잖아요.
그렇죠.
중후하게 타야 되는 차고,
대한민국 1%를 위한 차였는데
네, 대한민국 1%를 위한 럭셔리 SUV의, 우리나라 럭셔리 SUV의 포문을 연 차란 말이죠.
뒤가 너무 튀는데?
그런 캐치프레이즈를 문구를 표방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결과물은 통통 튄다.
네, 너무 통통 튄다.
이 도로의 정보를 몸으로 다 느끼고 있어요, 진짜.
네, 근데 도로의 정보를 느껴야지 도로의 이물질을 느끼면 안 되는 거란 말이에요.
예. 그렇죠.
이건 도로에 지금 이물질이 다 느껴진단 말이야.
자, 실내는 어떠세요?
실내는 이거 뭐 작정하고 깔라고 나온 사람 같아 보여가지고 좀 그렇긴 해요.
예.
이건 아무리 개인 취향이라고 하기에는 어떻게든 고급스럽게 보이려고,
누비.
예, 퀼팅 처리를 하고.
네, 퀼팅 나파 가죽을 가지고 대시보드 앞쪽, 프론트 쪽을 장식을 했고, 우드 그레인처럼 보이는, 네, 뭐 들어가 있고 한데, 어떻게든 고급스럽게 만들어야지라는 생각 하나만 가지고 이것저것 짬뽕하다 보니까 굉장히 좀 중국스러워진 느낌?
예. 예.
그러니까 소재가 고급스러운 게 아니고 고급스러워 보이게 하려는 의도?
네, 그런데 이 되게 엄청 귀여운 거 하나 있어요. 여기 조명 보세요. 여기
아, 무드등이.
요거 한 줄 들어와요.
아, 그거밖에 안 들어요. 옆에 안 들어와요?
옆에 문짝이 없고요.
<laughs>
이 옆쪽 포켓 있죠. 도어 포켓.
네.
도어 포켓에 잠깐 들어오고, 심지어 저기 footrest 쪽에 조명등도 없어요.
뒤에는 안 들어와요, 아예.
<laughs>
계기판 LCD 디스플레이가 굉장히 많은 정보를 좀 보여주고 있어요.
예.
한눈에 너무 많은 거를 보여주려다 보니까 폰트들이 좀 작아져서 이렇게 가독성이 좋은 편은 아니에요.
시인성이 안 좋다.
그래서 실내는 이 스텝 게이트 방식의 기어,
이거 완전 옛날 벤츠
완전 옛날 방식. 예.
네, 진짜 이건 도대체 언제적부터 쓰던 거를, 네, 언제적부터 쓰던 거를 지금 한 20년 된 것 같아 진짜.
W140 때. 근데 계속 오래 쓰니까 클래식한데? <laughs>
<laughs>
그리고 이제 히터도 공조장치도 작동을 하게 되면 사실 이렇게 직관성이 있게 디스플레이를 따로따로 빼놓은 거는 좀 칭찬해 줄 만한 부분인 것 같아요.
예.
예, 그런데 이렇게 대형 LCD 크게 박아놓고 솔직히 좀, 그래서 사실 이런 부분은 좀, 이거는 얘는 좋고
너무 작다. <laughs>
예.
얘는 좋고 얘는 너무 아쉽다.
근데 버튼감들은 과거 무쏘랑 뭐 비교하면 안 됐지만 렉스턴 때보다도 훨씬 좋아진 것 같아요.
네,
버튼 옛날 눌렀을 때는 그냥 플라스틱이 짜각짜각 하는 소리가 났었는데, 예, 지금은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요.
그렇죠.
그래도.
이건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아무튼 인테리어는 그냥 폭망이다.
근데 마음에 드는 거 하나.
뭐야?
지금 그 뭐죠? 이 위에 헤드라이너?
예.
이게 블랙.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위에가 블랙이라고.
예, 다 블랙이야. BM 같은 경우에는 좀 M팩이 돼야 블랙이 돼요.
네. 그렇죠.
예, 골프도 GTI가 돼야 블랙이 돼요.
네.
그쵸.
요거 하나?
그거 하나?
또 속도를 잠깐 올려보면은 엔진은 그러니까 일상 영역에서 탄다면 괜찮은데
요거는 좀 심해서
네.
좀 탁탁 치고 나가는 맛은 없고, 디젤 차라면 토크감이 느껴졌는데 토크감은 좀 안 느껴지는 편이에요. 차 무게도 있을 뿐더러.
그래도 이 차 나름대로 토크가 40이 넘잖아요.
예, 2.8.
42.8.
근데 토크 42.8이라는 수치치고는 토크감이 많이 느껴지지는 않는단 말씀이시죠?
예, 근데 일상 영역에서 탈 때는 괜찮을 것 같아요.
차 무게 때문이겠죠?
이제 뭐 좀 속된 말로 이제 갑자기 딱 치고 들어갈 때 그럴 때 반박자가 좀 느린 느낌이지, 쭉 밟으면 그 지그시 밟으면은 쭉 올라가는 느낌은 있거든요.
네. 아무튼 그리고 이 차 엔진 진동과 소음은
예. 아,
괜찮다고 평을 하시더라고요, 실장님이.
저는 아까 전에 타봤는데도 소음은 진짜 괜찮아요. idling 때도 일반, 예, 4기통 치더라도 굉장히 조용한 편이에요.
조용해, 조용해.
밖에서는야 뭐 4기통이니까 소리도 크긴 한데 실내에서는
근데 지금 이 차가 3350 스타트인데 가격이
예.
네네.
이 차 풀옵션 아니죠?
얘는 4천만 원이 넘는 차예요.
아, 4000 초반 4200 정도?
네네네.
봤을 때 4200에 한 이 정도 느낌 어떻게 생각해요?
아, 저는 차 크기랑 뭐 이런 거,
근데 4200으로 살 수 있는 차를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
예. 4200으로 SUV도 산타페, 맥스 크루즈?
4200이면 뭐 산타페? 맥스 크루즈도
저는 그냥 산타페 풀옵션 탈래요.
산타페 풀옵션.
네.
근데 차 크기가 얘는 지금 5인승 같은데 7인승이 나오니까
그렇죠.
그러면 맥스 크루즈 살래요.
예.
<laughs>
근데 이제 사람 성향에 따라서 모노코크를 좋아하느냐, 아니면 이런 body on frame을 좋아하느냐.
프레임 body와 일반 모노코크 body를 하나로 묶어서 자동차의 프레임이라는 하나의 범주로 묶어서 놓는다라고 하면은 사실 body on
모노코크에 딸리죠.
당연히 딸리는 거잖아요.
엔진 시점.
그렇죠?
하지만 예를 들어서 오프로드 성능을 최우선한다.
네.
뭐 그런 조건. 예를 들어 뭐 산불 진화용 차량이다.
네. 네.
아니면 군대 군용 차량이다 했을 때는 그래도 frame body가 좀 좋은 점이 있겠지만 그거 빼고는 솔직히 없죠.
네.
무게도 무겁고 차 자체도 높아지고. 근데 이 잔진동은 진짜 세팅을 잘못한 것 같아요. 처음.
단순히 frame body의 문제를 뛰어넘어서.
그렇죠.
예.
그렇다면 frame body 차들이 다 나와야 되는데 전에 지바겐 타셨잖아요.
모든 차들이 다 그래야 돼. 예.
네.
그때 이런 느낌 받으셨나요?
근데 사실 지바겐은 또 지바겐대로 승차감이 너무 더러워가지고.
<laughs>
<laughs> 지바겐은 좀 무리고 모하비 타보면 아니래요.
예. 모하비도 통통 튀는 건 있는데 잔진동이 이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네.
근데 걔도 frame body란 말이에요.
네, 사실.
그러면 이거는 이 쌍용차에서 G4 렉스턴은 세팅을 좀 잘못 실수한 거다.
근데 모하비를 시운전할 때 느낀 건데 모하비가 얘보다 훨씬 물렁한 느낌이 있어요.
예.
네. 이렇지 않아요. 네.
물렁한 느낌.
근데 그렇다고 모하비가 너무 출렁거려가지고 고속주행 안정성이 떨어지느냐, 그렇지는 않았거든요. 또 분명히.
그쵸.
걔보다 못하다. 새로 나온 차.
근데 새로 나온 차와 걔보다 못하다, 이거는 좀 문제가 심각한 게 아닌가.
심각하죠.
네. 미션 설명 이 실장님이 좀 해주시죠. 이 7단 벤츠 미션, 벤츠에서 엄청난 조율을 해가지고 갖다 줬다는데, 네, 뭘 그렇게 조율을 잘했는지.
예. 예. 벤츠에서는 사실 처음에 좀 출발 시 굼뜬 감은 있거든요.
네.
그래도 kickdown 하면은 막 delay 되는 느낌, 좀 한 박자 늦게 나가는 느낌은 없었는데 지금 이 차 같은 경우는 kickdown이 되면은 마치 미션 슬립 나면서 헛도는 느낌, 반응이 좀 느린 거, 그런 점이 좀 있어요.
네. 네.
지금도 여기서 한번 이제 밟아보면은 RPM만 올라가고 차는 속도는 안 올라가고.
근데 이게 속도가 좀 붙으면 나아질 거예요.
예.
그렇다면 벤츠의 그 나오는 벤츠들에서 나오는 느낌이 미션 세팅 때문에 그렇다? 그런.
예, 세팅, 미션 세팅.
근데 로직도 조금 멍청한 것 같은 게 가다가 갑자기 확 멈춰요.
예.
그리고 바로 다시 출발할 때. 그때 애가 한동안 멍을 때려요. 정말 한동안 멍을 때려요.
그게 이제 세팅을 잘 못한 차들이 나오는 특징이죠.
네.
그쵸. 또 이렇게 쭉 밟으면은 속도도 잘 올라가고 힘이 모자란 것 같은 느낌은 없는데, 근데 확 치고 나가는 맛은 없다. 근데 이 차가 뭐 스포츠카도 아니고 까이엔 같이 뭐 빠른 SUV를 표방하는 차는 아니니까 가족용 패밀리로 봤을 때는 그냥 적당하다고 봐요.
네.
광고 찍는다고?
에?
광고는 어떻게 찍어요?
광고요? 아, 광고 사실 광고는 아니고요. 이 차 협찬해주신 그 롯데렌트카, 예, 그 모트라인 시청자분들한테 선물을 좀 드리고 싶다 그래가지고 그 롯데렌트카에서도 사장님 그거 아시죠?
롯데 렌터카.
그 car sharing 하는 앱 회사들 있잖아요.
예.
Car sharing?
그 car sharing이 롯데렌트카에서도 나왔는데 이름이 그린카예요.
네. 아, 그린카.
그린카. 그린카인데 제일 중요한 거 이것만 알면 돼요. R13497.
R13497?
네. R13497을 앱에다가 입력을 하면은 car sharing 할 수 있는 3시간 이용권 2장.
무료?
네, 그리고 2시간 이용권 1장.
무료예요?
오.
네, 대신에 3시간짜리 이용권은 4시간 이상 대여할 때만 가능. 2시간짜리 이용권은 3시간 이상 대여할 때만 가능.
아.
한 시간만.
1시간 요금만 내고 4시간, 네, 어디 쓸 수 있는 거죠.
아, 예.
그래서 요거 뭐 모바일 회원가입해도 되고 아니면은 뭐 앱 다운받아도 되거든요.
네, 그렇게 해가지고 요거 한번 사용하시라고, 네, 이거 본사에 직접 이분이 요청하셔가지고 코드를 이렇게 다 따주셨더라고요.
우와.
네, 그래서 시청자분들도 혹시라도 쓸 일이 있으시면은, 네, 네, R13497입니다.
괜찮네요.
R13497.
네, 사장님, 저희 아까 미션 얘기하다가 좀 만 것 같은데 여기서 한번 사장님이 해보실래요?
예. 예.
가다스다?
예, 한번 제가 해볼게요.
네.
자, 출발합니다.
네.
예, 차는 굉장히 안 나가요.
예.
하지만 변속 이질감은 생각보다 적은데요.
아, 그래요?
예.
별로 충격도 없어요. 물론 새 차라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그렇죠. 새 차 때는 거의 문제 없어요.
예.
이 내구성이 얼마나 가느냐가 좀 관건인데, 그나마 다행인 건 많이 이제 장착되고 검증된 걸 갖다 달았다는 거.
그쵸.
근데 지금 새로 나온 벤츠 미션을 갖다 쓴 건 아니기 때문에 조금 어떤 기업이 이 차 중량, 어떤 엔진 출력에 대한 세팅이 조금 부족할지 몰라도, 그렇게 큰 오류는 없을 거예요.
네. 네. 뭐 또 느껴지시는 부분들 또 한번 짚어주시죠.
근데 시트가 좀 불편해요. <laughs> 일단 이게.
네, 시트는 좀 조수석도 편하진 않아요.
왜냐면 저희는 시운전할 때 시트를 안 건드리거든요.
네네네.
그 어떤 시트 포지션에도 <laughs> 몸을 맞추는데
네.
아직 시트 착좌감은 조금 떨어지네요.
근데 뒷자리는 굉장히 넓고 쾌적해요. 공간 자체는.
아, 그래요?
그리고 제가 키가 187인데 사장님이 앞에 운전을 하고도 주먹 하나가 들어가니까
네.
넉넉해요.
넉넉해요, 진짜. 그리고 시트 조절도 돼가지고 등받이 각도도 조절이 되기 때문에 플랫하게까지 저 뒤에 바만 없으면은 다 눕혀질 수 있어요.
솔직히 시트 조절되는 거. 브레이크 압력은 적당한 것 같네요.
카시트를 지금
네. 브레이크는 괜찮다는 평들이 많더라고요. 네. 브레이크는.
아까 봤을 때 앞이 2P, 뒤가 1P, 1피스톤.
예.
예, 변속 downshift가 됐다가 다시 upshift 될 때 반응은 상당히 느리네요.
네. 그러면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도 그 부분인가 봐요.
예. 근데 이 느낌이 꼭 미션이 그런 것 같지는 않고요.
네.
엔진 출력이 바로 안 올라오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미션의 문제보다는 엔진 문제 같으세요?
예, 엔진 출력이 이 미션에 프로그램 된 것만큼 빠르게 딱 안 올라왔을 때도 변속 충격이 생길 수가 있어요.
네.
이 XDI 220 뭐 LET 엔진이 최대 토크가 구간이 1600에서 2600 사이인데 제 느낌상으로도 2000이 좀 넘어야지 좀 나오는 것 같거든요, 힘이.
아, 있네요. 예, 있어요.
그죠?
변속 안 되고 RPM만 계속 올라가죠. 멍청하네.
멍청해요. 브레이크 담력은 어떠세요?
새 차잖아. 딱 좋아.
네.
딱 좋아.
페달 밟는 느낌이 좀 너무 물렁물렁한 것 같아가지고.
근데 지금 조금 열을 받치니까 낮아요. 근데 그건 있어요. 아, 무겁구나. 차가 무겁다는 거는 좀 느껴지는. 이 차에 쓴 프레임에 이제 쭉 시작을 쭉 올라가면 1981년도지.
시작이
그 자동차 회사 이름은 이스즈 로데오라는 픽업이 있어요.
이스즈
네.
거기 걸 갖다가 처음에 썼거든요.
픽업도 있고 SUV도 있고.
어디다 썼냐면 코란도 회미리.
예.
그 샤시가 지금까지 오고 있어요. 근데 그러고 보면 우리나라 자동차 회사는 어쩔 수 없이 일본 영향을 엄청 많이 받은 거예요.
가까운 나라고 또 기술도 발달했었고.
뭐 쌍용은 벤츠에서 많이 거의 받았다고 생각하는데 그거는 거의 후반 얘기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저속에서 탄탄하기 때문에 잔진동이 많이 올라올 거다라고 했으면 고속에서 롤이라도 잘 잡혀야 되는데 고속은 또 고속대로 롤도 안 좋지 않아요?
출렁이야.
네.
<laughs> 출렁거려요.
네, 많이 출렁여요.
그러니까 저속에서는 잔진동에 시달려야 되고 고속에서는 불안하고 출렁거림에 또 시달려야 되고.
불안하고. 어떻게 보면 그 무쏘에서 계속 왔다는 느낌? 지울 수 없죠.
이 4L 이거 로우고 하이고 뭐가 달라요?
예. 예. 4L은 하드코어죠.
네.
예.
그러니까 기아비를 더 줘가지고
네.
더 힘을 많이 낼 수 있게
예.
로우 기어를 넣어가지고
그러면은 우리는
오, 느낌이 나네.
4H로 가면 되죠 지금.
예.
엔진도 힘을 더 많이 받는 게 느껴지네요.
예, 차가 더 안 나가. <laughs> 차가 더 무뎌졌어요.
근데 사장님, 이게 앞뒤를 분배해주는 장치가, 회전차를 나눠주는 장치가 없다고요?
약간 기계식이에요. 고정이에요.
그러면은 고속주행할 때 위험하지 않아요?
그래서 EH 노라고 있죠. <laughs>
사륜구동을 넣고는 평상시에는 다니면 안 되네요.
하이는 괜찮아요. 근데 로우로 계속 고속주행을 하면 안 돼요.
네. 하이로 논다 하더라도 이 차는 그러면은 앞뒤가 회전차 분배가 안 되면 코너 돌 때 위험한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써있죠. 눈 모양 있고,
눈 왔을 때만 써라.
예, 미끄럽거나, 예, 험로 탈출할 때 뭐 어떤 이렇게 지금 같은 딱 시즌이죠.
미끄러울 때나.
눈 오고 고속도로에서 눈 왔는데 고속도로에서 막 200km 밟진 않죠.
네. 네. 네.
예, 뭐 80에서 100km 사이로 갈 때 놔라라는 거죠.
네. 어쨌든 평상시에는 그냥 거의 쓸 일이 없는 사륜이라고 보면 되네요.
그래도 근데 어떻게 보면 좋죠. 왜냐면 얘네가 이렇게 선택한 이유 중에 하나가 연비. 예, AWD는 계속 사륜이기 때문에 연비가 조금 지금 이 차보단 떨어지거든요.
네.
가뜩이나 연비가 안 좋은데 그나마 조금 올리려고 했다고 하는데 그건 변명 같고요.
네.
예, 가격 차이가 있어요, 시스템에.
자, 사륜은 이 정도에서 끝내죠. 사륜은 결론이 뭐예요, 사장님?
그냥 무난하다.
무난하다?
예.
그러나
좀 안타까워요.
예.
네.
좀 잘 만들어서 많이 팔리고 티볼리처럼 좀 현대기아에도 자극을 주고 쌍용도 살아나고 하는 계기가 됐으면 좋았을 텐데 모르겠어요.
그렇죠.
뭐 판매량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제가 봤을 때는 또 시점이 내년에 산타페 신형이 나오잖아요.
좌회전, 좌회전. 네.
좀 안 좋죠 지금.
네. 저부터 좀 이 차를 타본 느낌을 전체적으로 말씀을 드린다라고 하면은, 사실 이 차를 타기 전에 가장 궁금했던 거는 그거예요. 쌍용이 정말 죽기 살기로 열심히 해가지고 여기까지 다시 올라왔거든요. 쌍용이 올라오면서 티볼리로 성공을 거두고, 네, 여러 가지 일들을 겪으면서 돈을 어느 정도 총알을 좀 장전한 다음에 이 차를 과연 많이 투자를 해가지고 정말 그 다음 또 도약을 하기 위한 수단으로서 이 차를 만들었을지, 아니면 그냥 티볼리로 돈 맛을 좀 보고, 야, 우리 옛날에 그 렉스턴 살짝 해가지고 부활시킨 다음에 그것도 돈 좀 더 땡겨보자, 과연 뭐였을까?
그렇죠.
저는 사실 그게 궁금했었는데 너무 안타깝게도 지금 타본 다음에 드는 소감은 후자예요. 정말 칭찬해 주고 싶은 거 정말 꼭 굳이 꼽으라고 하면은 엔진이 조용하다.
진동 소음이 생각보다 적다. 뭐 4기통 디젤인 거를 감안을 하고 생각을 한다라고 하면은 괜찮은 수준이다. 그리고 뭐 실내 공간이 넓다. 그리고 외형적으로 웅장함이 좀 있다.
웅장함.
사실 이거 말고는 하체에서 올라오는 진동, 그 잔진동을 못 걸러주는 그거는 좀 굉장히 심각한 수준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제가 지금 20년이 거의 다 된 frame body를 가지고 있는 디스커버리 2를 종종 타고 다니는데 정말 거짓말 안 하고 그 차보다 못해요. 저 지금 조수석에 타가지고서 1시간 정도 운행을 하면서 멀미를 좀 심하게 한 상황이고, shift down 됐다가 악셀 밟으면은 여지 없어요. 그냥 RPM만 올라가고 차는 안 나가요. 사실 뭐 쌍용에서 자신 있게 이렇게 자랑하면서 얘기했던 벤치에서 세팅을 해줬다 라는 부분, 도대체 어디서 벤치에서 세팅을 어느 범위까지 벤치에서 세팅을 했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게 엔진과 미션의 궁합 문제인지 미션의 문제인지까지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네, 어쨌든 우리가 그냥 체감상으로 느껴지기에는 미션의 문제인 것처럼 느껴지기는 해요. 아무튼 저의 마지막은 이거 지금 옵션이 좀 어느 정도 들어가서 4천만 원 초반, 중반까지도 올라가는 차량인데, 저 같으면 안 산다.
예, 저도 이 차를 마지막으로 말씀드린다면은 일단 제가 전에 탔던 코란도 9인승도 통통 튀는 느낌은 있었지만 잔진동이 이렇게까지 올라오진 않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차를 제가 만약에 가족용 차로 산다, 처음에 제가 운전할 때는 잘 그 정도까지는 몰랐는데 그냥 살짝 진동이 있구나 이 정도였는데 뒷자리를 타보니까 내 아이와 내 아내 그리고 내 부모님이 뒷자리를 탔을 때 아, 이건 아니다, 너무나 심하기 때문에 쌍용 측에서 지금 쇼바 세팅을 잘못됐든지 아니면 스프링 레이트가 너무 약하다든지 강하다든지 세팅이 잘못됐다, 전 이렇게 마지막으로 말을 하고, 또 저도 4천 중반 초반의 돈을 주고 이 차를 가족용 차로 산다면은 저도 패스하겠습니다.
오늘 이 실장님도 그렇고 에픽 노사장님도 그렇고 부담된다, 그리고 뭐 어렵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해주셨는데, 그런 부담감과 어려움 속에서도 이렇게 함께 해주셔가지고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예, 이게 사실 그래요. 그 자동차 리뷰라는 게 물론 전문가가 하면 더 좋겠죠. 레이서가 하면 더 좋을 거고요. 그런데 우리나라 현실상 그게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은 그런 분들 다 어딘가에 소속되어 있으시고 지금 다 활동 중이신 분들인데, 사실 그러면은 입이 무거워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죠.
네. 사실 뭐가 필요하냐면 제가 봤을 때는 뭐 정보도 느낌도 물론 말 더 잘하면 좋고 뭐 자료도 더 잘 찾으면 좋겠죠. 근데 제가 봤을 때 가장 크게 필요한 거는 용기인 것 같아요. 저희가 다 전문 방송인도 아니고 뭐 리뷰를 해오던 사람들도 아니고 하다 보니까 좀 많이 어설프고 부자연스럽고 그런 부분들이 충분히 있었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앞으로 좀 더 나아지는 모습 보여드리고 정말 괜찮은 리뷰를 하실 만한 분, 또 진행하실 만한 분을 빨리 찾아가지고 좀 더 좋은 영상 보여드릴 수 있도록 계속 노력을 할 테니까요. 네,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부족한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 질타도 좀 많이 해주시고, 네, 그럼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 윤 대표님 말씀처럼 좀 많은 노력을 할 테니까 한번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Motline, the more the faster.